안녕하세요, 김슬기입니다. 회사 생활을 편하게 만드는 말 한마디, 일 잘하는 직원의 보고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 강의를 쭉 나가다 보면요, 공통적으로 물어보는 것들이 비슷합니다. 특히 첫 번째로는 이 고민이 가장 직원들이 많이 고민하는 것이더라고요.
강사님, 저 진짜 고민이 하나 있어요. 저는 보고할 때 거짓말도 안 하고 상황 그대로 말하거든요. 근데 저희 팀장님은 제 말만 들으면 화를 내고 짜증을 내요. 이거 그냥 팀장님 성격이 파탄이라 그런 거 아닌가요? 도대체 왜 제 말을 들으면 그렇게 짜증을 내는 걸까요?
네, 이렇게 질문했던 분이 있었는데요. 충분히 직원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열심히 준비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돌아오는 거는 짜증밖에 없으니까요. 보고를 하러 갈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지 않고 점점 자신감이 떨어지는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런데 그때 내가 어떻게 말을 했었는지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실래요? 네, 정말 좋은 보고는요, 상사가 덜 고민하게 만드는 보고예요. 그런데 내가 말했던 말 중에 상사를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거나 헷갈리게 만들었던 말은 없었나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요? 일단요, 우리 하지 말아야 되는 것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우리 첫 번째로는요, 구구절절 미괄식으로 말하는 거 하지 맙시다. 내가 준비한, 내가 열심히 일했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정말 이 상세하고 디테일한 것까지 다 알려주고 싶은 마음을 이해해요. 그런데 상사는요, 한 가지만 보고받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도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대해서 상시로 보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핵심이 드러나지 않게 말을 하게 되면요, 머리가 아파지고요, 고민이 깊어지고 짜증이 섞인 답변밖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미괄식으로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뭐 했고요, 뭐 했고 이런 문제가 생겼고요, 다른 부서에서 이렇게 말했고 이런 피드백을 받았고요.
쭉쭉쭉쭉쭉 얘기하기보다 핵심만 짚어서 말하는 게 필요해요. 두 번째, 바로 두괄식입니다. 미괄식으로 말하지 마세요 라고 하면 두괄식으로 말해야겠다 라고 바로 인지하시죠. 그런데 두괄식으로 말해라 라고 해도 너무 단순 두괄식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단순 두괄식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어제자 업로드에 오류가 생겼습니다. 끝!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이러면 상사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이 들까요? 내 직원 입장에서는 길게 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나 짧게 말했어. 됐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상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내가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그 다음이 뭐야? 라고 또 짜증 섞인 물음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단순 두괄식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네, 두괄식 문장은 가져가고요. 거기에다가 행동, Next step을 같이 제시해 주세요. 두괄식으로 어제자 업로드에 오류가 났습니다 라고 말하고요. 그 뒤에는 그래서 수정하기 위해서 팀장님의 승인이 필요해요 라고 말해주는 거죠. 이렇게 행동을 제시하면 어떤 게 좋냐면요, 팀장의 고민을 덜어줍니다. 팀장이 아 그럼 내가 승인을 하면 되는구나 로 생각이 바뀌게 되죠. 여러 가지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한테도 좋은 점은 뭐냐면요. 어제자 오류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 계속해서 왜 그런 오류가 났어? 뭐 틀렸는데? 왜 그렇게 된 거야? 어떤 사람이 그런 거야? 계속해서 과거에 대해서 추궁하기 바쁩니다. 하지만 우리 수정을 하기로 이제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럼 미래 관점으로 생각이 전환되면서 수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수정할 때는 이러이러한 방향성 신경 써줘 라고 이야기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도 훨씬 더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편안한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네, 이렇게 보고를 할 때는요, 두괄식 그리고 플러스 행동 스텝까지 제시해주면서 상사가 덜 고민하게 만들어주는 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말 한마디만 달라져도 회사 생활이 편해집니다. 여러분이 신뢰받을 수 있는 직원이 되고요. 훨씬 더 인정받는 직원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말 한마디 적용해 보세요.